여러분, 직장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망하기 직전의 사람의 유형을 아시나요? 오늘은 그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하고요. 이 망하기 직전의 사람들의 공통적인 특징과 행동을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이거는 솔직히 살다 보면 다양한 유형의 직장인들, 거래처 대표님들을 만나게 되잖아요. 딱 이런 모습을 갖추고 있더라고요. 이건 어디까지나 제 인생 업력을 걸고 생체 데이터를 기반으로 말씀드리는 거기 때문에 사람마다 보는 시각은 달라질 수 있고요. 이걸 뭐라고 설명해야 될까? 사실 거래처나 직장 동료들 제가 되게 많이 만나봤을 거잖아요. 초기 딱 오는 사람들이 있어요. 아, 이 사람 곧 내려가겠구나, 망하겠구나. 그런 사람들은 딱 이 부분이 걸립니다. 자기 과장. 이게 뭐냐면 현실의 나보다 더 과장해서 말하고 행동하는 특성이 있어요. 자포자기보다는 조금 더 그로테스크하고 안타까운 상황인데, 그 죽기 직전에 사람 몸에 아드레날린이 솟구친다는 얘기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계속 아프시다가 죽기 직전에 갑자기 멀쩡했다가 그러고 나서 이렇게 죽는다, 이런 얘기 들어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 조금 잔인한 예시 같지만 이 비슷한 맥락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자기가 많이 힘들고 무너진다는 걸 이 사람들은 알고 있습니다. 사실은 알아요. 근데 그걸 인정하고 정말 무너져 버리면 자기가 아무것도 아닌 게 될까봐 발악하기 직전의 상태인 거거든요. 그래서 본능적으로 자기 과장을 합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제가 옛날 직장에서 거래처 대표님을 만난 적이 있었어요. 저희 회사랑 그 회사랑 뭔가 이렇게 바꿔야 됐었거든요. 거기에서 준비한 것들과 저희가 준비한 프로젝트들이 있었는데, 저희들이 준비한 프로젝트는 나름대로 좀 성공적인 게 되게 많았는데, 거기에서 준비하신 프로젝트는 조금 왜 저런 걸? 싶은 것들이 되게 많았었거든요. 그림체가 안 예뻤어요. 저희들이 보다가 저거 정말 이상한 것 같다 싶었는데, 대화를 하다 보니까 그쪽 회사에서 가지고 있는 수익 구조가 도저히 수익이 날 수가 없는 약간 그런 구조인 거예요. 이렇게 어떻게 오랫동안 장사를 하셨지? 싶어서 혹시 그렇게 되면은 수익은 어떻게 되시나요? 라고 얘기를 하니까 뜬금없는 말을 하시는 거예요. 저희 진짜 목표는 전 세계 1위입니다. <laughs> 이게 진짜 실화인데요. 사실 전 세계 1위가 되려면 저희들이 하고 있는 회사에 손을 댈 필요가 없어요. 전 세계 1위 뭡니까? 거기를 치고 나갈 수 있는 것들을 개발하고 뭔가를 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이분들은 그 글로벌 1위가 될 수 있을 만한 상품군이나 그런 사업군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아니셨거든요. 근데 뜬금없이 자기는 전 세계 1위가 될 겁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정말 터무니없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리고 나서 실제 작업을 해보니까 정말 더 터무니가 없었습니다. <laughs> 예. 제가 담당을 했었는데 저랑 업무를 하는 내내도 너무 으시대기 바쁘시고 센 척하시기 바쁘시니까 불필요한 좀 감정 소모나 이런 게 많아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도 자연스럽게 그쪽이랑은 프로젝트를 안 하게 되고 다른 쪽이랑 프로젝트를 계속 하게 되더라고요. 사실은 거기만 프로젝트가 있었던 건 아니고요. 여기에 되게 많은 프로젝트가 있기 때문에 얘 아니면 다른 애들 다 하면 돼요. <laughs> 그래서 자연스럽게 거기를 멀리하게 됐어요. 그러니까 진짜 죄송스러운 이야기지만 딱히 메리트도 없는데 태도도 이상하니까 자연스럽게 후순위로 밀려나시는 거죠.
소문에 듣자 하면은 지금도 뭐 그렇게 썩 잘 되시는 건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잘 나가는 사람들은 젠틀합니다. 이 젠틀이라는 단어가 굉장히 포괄적이긴 한데요. 이 도움을 받는 입장에서는 확실하게 자기 자신을 낮추고 받아가요. 근데 도움을 줘야 되는 입장에서는요, 확실하게 도움을 주고요, 가져갈 거 가져갑니다. 한마디로 상황에 따라서 스탠스가 자연스럽게 이렇게 바뀌는 거죠. 왜 그런가? 자기 과장을 하지 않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본인이 어떻게 보여지는지가 아닌 본질적으로 이 상황에서 필요한 행동만 딱 하시는 거죠. 근데 자기 여유가 없고 본인이 잘 못 나간다는 그 프레임에 갇혀있는 사람들은요, 지금의 내 자존심, 명예 이런 것들이 다 무너지는 것을 훨씬 더 무서워하기 때문에 되게 방어적인 태도나 불필요한 감정 소모를 일으키는 특성이 있어요. 중요한 건 그 사람의 시각이 어느 쪽에 있느냐인데 업무 목적보다는 겉모습에 더 치중을 하게 되는 거죠. 바로 여기서 그 사례를 엿볼 수 있는 이야기가 있는데요. 제가 옛날에 다녔었던 회사 이야기예요. 거기는 이제 자산 1조를 가지신 재벌 3세 부회장님이 계신 곳이었는데 직접 그 회사를 찾아가서 대표를 한번 보시고 나오시면서 저 대표님은 정말로 어떻게 보면은 되게 내실이 있는 사람이고 배울 점이 많다 평을 남겼을 정도였어요. 이 대표님이 어떤 사람이냐? 저희 영업 담당자님이 한 분 계셨어요. 어느 날 이제 운전을 하고 가다가 저희가 하고 있는 업체와 굉장히 비슷한 업체의 차량이 지나가더래요. 그래서 거기를 이렇게 따라가서 사실은 우리가 이런 것들을 판매하는 회사인데 우리 회사의 고객사가 되어주시겠어요? 이렇게 영업을 하려고 들어갔는데 어떤 트럭에서 어떤 남자가 내리더래요. 그래서 그 남자한테 가가지고 혹시 여기 직원이세요? 라고 물어보니까 그 남자분이 네 맞아요. 제가 여기 직원입니다. 그래서 그 남자랑 자연스럽게 스몰 토크를 하다가 혹시 실례가 안 된다면 여기 총책임자나 아니면 대표님이 계실까요? 라고 이제 물어봤대요. 그랬더니 그분이 제가 대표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래요. 거기가 이제 저도 가봤지만 뭐 공장도 있고 정말 큰 회사거든요. 나름대로 내실이 딱 갖추어져 있는 괜찮은 회사였어요. 그래서 이게 2세 경영이었는데 아버지께서 먼저 운영을 하시고 그 다음에 아드님이 운영을 하고 계셨는데 이분이 어렸을 때부터 금수저였고 영어, 중국어 못하는 게 없습니다. 네, 얼마나 공부를 많이 했겠습니까? 엘리트셨고 이렇게 쭉 살아온 사람이었는데 아버지의 경영권을 물려받으시면서 정말 그 현장 전체를 총괄하는 대리 정도의 사람처럼 돌아다니시고 막 그렇게 일을 하셨던 거죠. 그래서 이런 수더분한 모습에 영업 담당자님이 되게 신선하게 느끼셨대요. 그래서 이분이랑 이제 계약을 뚫고 나중에 저희 회사 몰에서 이제 주문을 해주시는데 한 번 주문을 하시면 그날 매출의 뭐 거의 한 3분의 1 절반 가까이를 이분이 다 해버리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 회사는 너무 조용하고 아무 말이 없고 그냥 필요한 것만 묻고 딱 끝는데 생각보다 우리 회사에서 되게 큰 고객이 돼버린 거죠. 나중에 부회장님이랑 다 같이 그 회사를 방문했었는데 그때 저도 좀 놀랬었던 게 이제 같이 일하시는 직원분들이 아버지 때부터 일하셨던 분들이 좀 있었나 봐요. 나이가 되게 많으셨어요. 그래서 저희가 들어오니까 비타오백 같은 거를 이렇게 나눠주셨는데 어느 정도 나눠주고 나니까 그 대표님이 아, 나머지는 저 주세요. 제가 나눠드릴게요 하면서 그분들 내보내고 자기가 이렇게 직접 나눠주시는 거예요. 정말 그런 회의를 하면서 이분이 되게 대표다운 모습이라기보다는 정말 이 회사를 정확하게 알고 있는 사람의 실무자의 모습으로 저희들한테 인터뷰를 해주셨기 때문에 저희가 미팅이 끝나고 나서도 이분은 진짜 보통 아니시다. 되게 실용적이시고 뭔가 내가 대표인데 이런 게 전혀 없으시고 정확하게 필요한 것만 딱딱 집어서 일을 하시는 분 같다. 이런 얘기를 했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보면은 일을 잘하고 자기 회사 경영을 되게 잘하는 사람들은 이런 특성이 있더라고요. 이 대표님이 사실 아버지 때보다도 더 경영을 잘하시는 걸로 알고 봤더니 그 업계에서 유명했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업무를 하다 보면요, 지나치게 자기 자신을 과장하고 여기에서 자연스럽게 방어 기제가 딱 나오거든요. 근데 그때 크게 대응할 필요도 없습니다. 이런 태도로 인해서 결국에는 곧 잘리거나 무너지거나 자기 스스로 잘 안 되거나 이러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 직전의 상태이기 때문에 자기도 모르게 그런 행동들이 계속 나오는 겁니다. 이 교만한 태도와 자연스럽게 프로페셔널한 태도를 갖춘 사람은 조금 엄밀히 말하자면 차이가 있어요. 둘 다 프로답게 일을 하는 것처럼 보여지지만 이 거만하고 센 척하고 자기 과장이 조금 들어가 있는 사람들은 본질적인 것을 많이 놓칩니다. 그런데 되게 프로페셔널하고 자기 과장보다는 본질적인 것에 충실한 그런 사람들은 일을 굉장히 잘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아요. 왜 자기 과장을 안 할까요? 과장되어 있는, 자기가 생각하는 만큼 잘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과장할 필요가 없는 거죠. 여러분들도 조금 공감이 되시나요? 되게 신기한 게요, 자기 과장을 하고 정말 망할 뻔한 사람도 있었어요. 근데 이 사람이 결국에는 다시 잘 됐거든요. 그 다시 잘 되는 과정을 어떻게 만들어냈느냐. 이 사람이 사실은 되게 흙수저였고 자기가 밑바닥부터 잘 된 사람이었는데 너무나도 자기 자신을 이렇게 치켜세우면서 크게 망했어요. 망한 순간 포지션을 바꿨습니다. 자기가 잘 아는 꽤 괜찮은 대표님을 찾아가서 정말 죄송하다고 한 번만 이렇게 기회를 모면할 수 있는 것들을 알려주시면 제가 좀 나중에 진짜 잘 갚겠다. 그리고 나는 이게 장점이니까 네가 나의 이런 능력이 필요하다면 내가 이거를 갈아서라도 너랑 협업관계를 유지하겠다. 좀 도와줘서 같이 잘 되게 해줄 수 없겠냐. 이렇게 그냥 딜을 박았다고 합니다. <laughs> 이것도 되게 업계에서 유명한 이야기인데요. 한마디로 자수성가해서 잘 된 사람이 자기 과장을 통해서 크게 망했다가 다시 스탠스를 유연하게 꿀른 걸로 바꿔서 다시 성공시킨 유명한 사례거든요. 그래서 사람은 자기가 잘 될 때도 있고 못 될 때도 있기 때문에 항상 그 정도를 지키면서 나아가는 게 중요한 거고, 지나치게 자기 과장이 조금 있는 사람들 보시면서 아, 저 사람 왜 저래? 라고 생각하시면 이렇게 생각을 바꿔보세요. 쟤 저러다가 큰일 나겠다, 위험한데? 라는 생각으로 바꾸시면 업무하시는데 훨씬 더 수월해질 수 있습니다. 그냥 거기에서 업무적으로 내가 어떤 포지션을 취해서 이득을 가져갈 것인지만 생각하면 됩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안녕!